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다! 아자아자! 자, 안녕하세요. GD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 열심히 운동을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은 탁구를 배우러 갈 겁니다. 일단 탁구장으로 올라가 볼까요? 계단을 4층이라서
A few moments later.
이제 탁구 배우러 탁구 치러 한번 왔는데 여기입니다. 탁구 골드. 여기서 오늘 탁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탁구도 하면서 이제 땀도 흘리고 운동도 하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자, 탁구장에 왔는데, 네, 관장님 안녕하세요.
많이 본 사람인데.
네. 관장님하고 오늘 한번 탁구를 한번 배우러 왔습니다. 아, 힘들어.
유튜브 살 뺀다고 소문났더구만.
예, 지금 이제
소문 다 났어 벌써 유튜브에?
<laughs>
한 달 동안 10kg 못 빼면 삭발한다는데 관장님 좀 밀어주세요. 먼저 삭발하고 들어가요.
어?
먼저 삭발 먼저 해.
그러니까 먼저 삭발부터 하고 가요.
에? 뭐, 살밥 먼저 하라고요?
여기 있어 나 하는 거.
다 있어.
<laughs>
지금 해줘, 지금 해도 돼, 지금 해도 돼.
관장님이 5,000원에 머리 깎아주셔. <laughs> 싹 밀어달라고 그래 지금. 싹 밀려.
안돼, 안돼, 안돼. 삭발 지켜야.
아, 싹 밀리는 날 여기서 밀면 되겠다. 관장님이 5,000원에 좀 밀어주세요.
<laughs>
머리 좀 싹.
바리깡 있어 여기.
바리깡 있어.
아, 자, 뭐 삭발 머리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왜 지키?
일단 이제 살을 빼려면 하체 힘을 강화시켜야 돼.
<laughs>
하체 힘을.
하체 힘을.
예, 그리고 드라이브를 상회전 드라이브 해야 돼. 상회전 드라이브. 하체는 안 되고 중심 이동 상회 드라이브 해가지고 일단 하체 근육 키운 다음에 허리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뱃살 빼야 돼.
왜요, 관장님?
그리고 장청소 약 먹고.
장 청소 왜? 장에 뭐가 있어요, 관장님?
배가 거기다 장에 균이 있어 그러거든.
아, 살찐 게?
예, 거기서 원인인 거예요.
그러면 잠만 뭐 살찐 거는 균이 엄청 많은 거네, 배.
나 안 봤지만 내 상식으로 지금. 비만 다 그래도 비만이니까.
네. 네, 일단 오늘 탁구하러 왔으니까 한번 오늘 열심히 땀 흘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 탁구 치러.
자, 일단은 몸 풀어야 하니까 몸풀기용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해도 그러게?
임신 몇 개월이요? 오, 그렇지.
몇 개월, 임신 몇 개월 뭐 그러죠, 뭐.
오, 오. 살아있네, 아직. 발로 하지 말고 몸으로, 몸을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하도록.
아이고.
몸으로, 그렇지. 몸으로 쭉. 그렇지. 몸으로, 그렇지. 몸으로. 그렇지. 몸으로, 몸으로. 허리 움직이고, 허리 움직이고. 그렇지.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오.
아이고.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태권도를 해서 그런지 감각은 있어. 어? 어? 살이 쪄서 그렇지. 어?
아이고.
다리 지켜도 되잖아, 이렇게. 그지?
네.
어? 오, 나이스. 오, 몸으로, 몸으로.
아이고.
오, 씨. 와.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오, 오. 그렇지. 몸 붙여가지고.
아이고.
야. 으차.
아이고.
으차. 으차. 오, 잘한다. 오, 빨리 빨라, 이제. 오, 빨리.
아이고.
아, nice, nice, nice. Nice. 자. 잘 받아. 운동해야지.
오! 맞았어.
아.
어때요, 그치? 오, 씨. 대박인데 이거? 오, 씨. 오!
아. 어. 어.
뭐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야, 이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네, 이번에는 제가 혼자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 연습도 하고 그냥 공 한번 튀겨서 이렇게 넘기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튀겨서 이쪽에서 아니 한번 튀기고 올라오면은 한 번 튀기고 이렇게 한 번 튀기고 올라오면은 그냥 쳐서 쭉 하고 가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낮게 하지 말고 아까 말했잖아. 여기서 치고 여기서 치고 경매를 이렇게 몸이 같이 딱 쳐서 경매를.
2 hours later.
자, 오늘 이렇게 이제 탁구 오랜만에 해봤는데 꼭 다이어트 성공해서 삭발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한 거는 이제 마무리 지어야 돼서 이게 좀 이게 탁구 공 이제 있는 건데 이거 영상을 끝으로 하고 오늘 영상 끝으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 거는 이제 제가 치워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연습한 거는 이제 다 정리했고 탁구 이렇게 오랜만에 이제 쳐봤는데 이게 이제 제가 열심히 해서 이제 다음 운동은 이제 주짓수도 해보고 그리고 태권도도 도장에 이제 찾아가서 또 운동을 체험을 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숨이 많이 차서 <laughs> 탁구가 은근히 운동이 많이 돼요. 땀도 많이 흐르고 그래가지고 오늘 가서 시원하게 샤워하고 다음에 태권도, 주짓수 그리고 여러 가지 운동을 체험하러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10kg 감량해가지고 삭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의 그레이트 다이어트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